예. 이제 시장에 갔다가 집사람 여기 태우고 집사람 신발 하나 사고 타고선 갑니다. 키가 더 커져서 뭐 신발 높은 거 신어서 키가 더 커져 갖고만.
이거 아래부터 들어와 그래서 이거 신고 가면. 내 것 좀 이거 아래면 좋아? 내 건 안 신어.
가고 있습니다. 참외 좀 사러 가고 있어요.
응, 내려야 돼.
네, 참외 저쪽에 5,000원짜리 골라서 사. 참외 5,000원짜리. 그거 한 바구니 사.
저 크게 되면 남들 저거 비싸서 저
아, 요거 저걸로 사면 되지 뭘 그래. 참외.
뭐라니까 뭐라니까 가져가잖아.
참외 싱싱한 게. 아이, 크지 않아서 맛있어.
가져가서 보는 게 많아.
작은 거라 괜찮아. 큰 거가 물론 가지고는 괜찮은 거요. 참외, 괜찮은 건데 왜. 참외 맛있는 건데.